파랑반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어, 커튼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해요. 이렇게 한지인데요. 한지 구십 센티미터짜리를 반으로 접은 다음에 가로로 반으로 접은 다음에 이렇게 한 번 접고 두 번 접고 해서 여기를 이렇게 동그랗게 잘라 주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큰, 큰 종이를 가지고 큰 종이를 가지고 얘를 큰 종이를 가지고 한 번 접고 가로로 한 번 접고 그 다음에 세로로 한 번, 세로로 한 번 이렇게 접은 다음에 이렇게 원형으로 잘라 주었어요. 이렇게 잘라준 거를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어, 여기 보면 양면 테이프 오 밀리미터짜리가 있으실 거예요. 걔를 갖다가 이렇게 틈을 조금 남겨두시고 쭉 붙여주세요. 예, 여기 간격은 오 센티미터입니다. 그래서 오 센티미터를 갖다가 준비를 해주시면 좋고요. 얘가 한 칸당 한 두 개 정도 들어가요. 그래서 오 센티미터짜리 두 개가 여기 한 칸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얘가 만약에 네 칸, 네 칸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필요하겠죠. 오 센티미터짜리 막대가. 그러면은 어, 저는 이제 준비를 해서 이렇게 한번 해볼까 해요. 요거랑 가위랑 테이프랑 풀 이렇게 필요할 것 같아요. 어, 여기 동그랗게 자르실 때는, 동그랗게 자르실 때는 컴퍼스를 이용하셔서 동그랗게 해주신 다음에 자르시면은 좀 더 예쁘게 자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자, 우선은 이제 주름을 접어줄 건데요. 주름을 접을 때 양면 테이프를 이제 떼시면 되는데, 얘를 양면 테이프 붙이실 때 그 이 한지를 여기에 끝에서부터 끝까지 이렇게 좀 잡으신 다음에 쭉 붙이셔야지, 안 그러면 주름이 져가지고 안 이쁘게 될 수 있거든요. 그 다음 뗍니다. 떼고 난 다음에 주름을 접어주시는데요. 이렇게 접어주시면 돼요. 보이시죠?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시면 돼요. 각은 어, 좀 넓게 하실 분들은 넓게 넓게 잡아주시면 되고요. 좀 좁게 하는 게 더 예쁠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좁게 좁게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표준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간격이 오 센티미터인데요. 여기 보면은 이게 그 방한용 자예요. 방한용 자가 지금 딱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거든요. 따로 재실 필요가 없이 얘 대고 바로 자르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좀 여러 장 잘라주시고 준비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구십 센티미터짜리 그 온용 한지가요. 음, 한 몇 장 나오냐면 꽤 많이 나오나? 한 열 개 정도, 열 몇 개 정도 안 나오, 안 나오려나? 몇 개 나오겠는지 모르겠다. 계산이 안 되네요. 그래서 이렇게 접어를 주세요. 자꾸 자꾸 연습하시면 아마 될 거예요. 여기에 똑, 똑같이 일정하게 해주시면 돼요. 일정하게 안 될 때도 있지만 주름 같은 거는 딱히 막 일정하게 안 해도 티가 별로 안 나니까요. 그냥, 어, 좀 예쁘게 끝에를, 어, 해주고 싶다 이렇게 하면 해서 하는 거니까 그렇게 막 앞에서 대놓고 보지 않는 이상은 잘 몰라요. 이렇게 해서 하면 이렇게 동그랗게 완성이 됩니다. 요거 그대로 붙이시면 돼요. 여기는 양면 테이프가 그대로 있으니까 그대로 붙이시면 되거든요. 어, 어떤 말인지 아시겠죠? 얘도 두 개만 해볼게요. 그리고 나머지는 제가, 어, 접어놓은 게 있어가지고요. 그걸 붙이도록 할게요. 제가 목소리가 많이 작아서 최대한 지금 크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이 마이크를 다른 거를 사야 되지 않을까. 근데 저한테는 지금 따로 그 뭐지? 영상 보고 또 다시 그 작업하는 것보다는 마이크를 꽂고서 사-, 착용하는 게 편하긴 한데 그냥 제가 목소리를 크게 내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뭔 말인지 모르겠네. 이렇게 해서 접어주세요. 날씨가 요즘에 되게 많이 추워졌더라고요. 겨울이 되면 그 군고구마랑 군고구마랑 저 군밤이랑 떡이랑 먹는 걸 워낙 좋아해가지고 오뎅, 아 어묵, 어묵 먹는 거 좋아해가지고 지금 손에 제가 땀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laughs> 더워요. 이게 조명이 엄청 더운 것 같아요. 이것만 키면은 엄청 덥더라고요. 이렇게 거의 다 접은 것 같아요. 이렇게 접어주시면 이렇게 동그란 모양이 완성이 됩니다. 얘를 이제 한번 붙여볼게요. 중간중간마다 만약에 그 잘 좀 그렇다 해가지고 간격 때문에 좀 여기 모질라는 부분은 이렇게 풀로 갖다 해가지고 붙여주도록 할게요. 우선 이쪽에 두 개는 붙여놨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그리고 여기 이렇게 접히신 부분 있잖아요. 접힌 부분은 그 이렇게 붙이고 난 다음에 분무기 있잖아요. 분무기를 멀리서, 멀리서 쏴주셔야 돼요. 가까이서 쏘면은 물이 덩어리채 묻으면 찢어질 수가 있어요. 얘는 한지는 얇기 때문에. 그래서 멀리 이렇게 떨어지셔서 분무기로 이렇게 해주시면은 얘가 주름이 펴져요. 그렇게 해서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얘를, 어, 붙여보도록 할게요.
얘가 양면 테이프가 붙여져 있기 때문에 그대로 이렇게 갖다가 그냥 붙이시면 돼요. 편하죠? 접는 것만 좀 어렵지, 접는 것만 좀 시간이 많이 들지 다른 거는 딱히 그렇게 시간이 안 드는 것 같아요. 가 남아있는 게 있어가지고 엄청 쉽죠. 여기도 자, 그다음 이렇게 해서 여기를 또 붙여주시면 돼요. 또 짜잔. 그리고 나머지, 나머지를 여기 있어서 또 붙여볼게요. 이제 저는 지금 여섯 칸짜리를 만들 거거든요. 저쪽에 제가 꾸미고 싶은 데가 있어서 자리를 만들려고 해요. 어떻게 이, 있느냐? 두 칸짜리를 제가 잘라놨거든요. 얘를 갖다 여기다 이을 거예요. 이을 거예요. 그래서 얘를 테이프를 붙여주시면 돼요. 뒤에다가 어차피 뒤는 보이지가 않으니까 뒤를 돌려서 테이프를 붙여줄게요. 긴 테이프를 그, 그 물레방아로 잘려진 거를 그냥 쭉 붙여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티가 안 나죠? 이렇게 해서 또 다시 붙여보도록 할게요. 얘를 안쪽으로 넣어주고, 이게 핀마이크가 점점 멀어지면 목소리가 작아지는 것 같은데, <laughs> 그리고 이거 찢어지지 않게 좀 조심히 해주세요. 왜냐면 또 이렇게 딱 만났을 때 이렇게 붙어져 버리면 찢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살살 달아주세요. 손에 땀이 많아가지고 <laughs> 더워가지고 지금 왜 제 방은 더운지 모르겠어요. 제가 이제 인스타로 가끔씩 라방을 하는데 라방을 할 때 이거 한번 보여드렸었거든요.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또 같이 공유를 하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길이를 이렇게 딱딱 맞춰주시면 더 예쁠 것 같아요. 여섯 칸을 했는데 그 이거 환경 구성할 때 꼭 재주신 후에, 간격을 재주신 후에 하시는 게 더 좋아요. 그래야지 딱딱 맞춰서 할 수가 있거든요. 저는 그 뭔가 교실이 좀 아늑했으면 좋겠어서 뭐 도서 영역이라든지 아니면 창문이 좀 넓은 교실 같은 경우에는 해놓은 거랑 안 해놓은 거랑 좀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목소리 크게 <laughs> 그래서 이렇게 좀 꾸며주시면 <laughs> 버퍼링 걸 교실이 아늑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완성이 된 거예요, 이제. 얘를 했고요. 짜잔! 되게 금방 만들었죠.
이렇게 두시면 저는 여기 부분을 이렇게 놔두지 않고 좀 잘라주는 편이에요. 안 자르셔도 돼요. 여기를 풀칠을 하셔도 되긴 하는데 저는 여기 부분을 좀 잘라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가운데다가 풀을 좀 바를게요. 이렇게 자른 거랑 안 자른 거랑 좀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저는 깔끔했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잘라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게 중간에 풀로 갖다 한 번씩 고정을 안 해주시면 이렇게 펄럭펄럭 하거든요. 마지막 이게 풀을 발라야 되는데 풀 뚜껑을 닫았어. 카메라를 틀게 되면 이렇게 긴장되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해서 붙여주었습니다. 이렇게만 하면 좀 밋밋하잖아요. 그죠? 약간 밋밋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좀 약간 포인트를 한번 줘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리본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리본끈을, 어, 몇 센치냐? 이거 종이 리본, 종이 리본이거든요. 한 이십 센티미터로 잘라줬어요. 근데 이십 센티미터로 잘라준 다음에 리본이 몇 개 필요할까? 볼까요? 가운데마다 리본을 할 거기 때문에 셋, 넷, 다섯, 하나, 여섯 개가 필요할 것 같아요. 얘를 할게요. 하나, 둘, 이십 센티미터고 얘는 간격은 일 센티미터예요. 그래서 리본끈으로 만드셔도 괜찮아요. 저는 그 약간 질감이 좋아서 저는 이게 마찬가지로 위에가 블라우스면은 밑에는 살짝 빳빳한 재질 해가지고 재질 좀 다르게 코디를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 이거 뭐지? 얘도 얘는 종이가 또 얇고 막 그러니까 좀 약간 톤온톤으로 색깔을 선택을 해서 두꺼운 질감으로 한번 포인트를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넷, 여섯 개 맞네. 그래서 이 끝에를 이렇게 한 다음에 살 거예요. 아까 양면 테이프를 다 붙여주고요. 제가 이제 좀 오래 쉬었잖아요. 쉬면서 다 유튜버 분들이나 관련 유튜버 분들을 봤어요. 그러면서 부족한 부분이 무엇일까 생각을 했는데, 전, 그러니까 저처럼 지금 하고 계신 분들이 한국에는 지금 없는 것 같아가지고, 키즈 채널은 많은데, 그러니까 선생님들을 위한 채널을 많이 원활하지는 않은 것 같아서 제가 어떻게 꾸려 나가기에 따른, 다른 것, 따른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좀 생각이 정리가 되긴 했는데 사람이랑 비교하지 말고 난 나만의 색깔대로 가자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음, 아무래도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고 그래서 좀 많은 분들이 유용하게 사용하셨으면 좋겠는데 많이 모르시니까 또 더 많이 알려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약간 이제 영상을 스킵해서 보시는 분들은 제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잘 모르실 수도 있고, 그런데 이제 주저리 주저리 말이 많아서 자막 다는 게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얘를 이제 리본끈으로 감싸줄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보라색을 좀 좋아해요. 보라색을 좋아하다 보니까 자꾸 약간 보라색이랑 분홍색이랑 또 잘 어울리잖아요. 하늘색이랑도 잘 어울리고 또 보라색 파란 계통을 워낙 좋아해가지고 확실히 어울리는 거를 좀 좋아하게 되는 것 같기도 해요. 그 연보라색이나 이런 색깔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뭔가 차분해지면서 이 색깔을 드러낼 수 있는, 제가 두 가지를 잘 못하다 보니까 자꾸 하다 보면 말이 끊기게 되는 것 같아요. 해서 여기를 이렇게 벌려주시면 돼요. 주면 이렇게 리본이 완성이 됩니다. 음, 예쁘죠? 그래서 마저 해줄게요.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방송하는 걸 워낙 좋아해요. 좋아하는데 라이브 방송 인스타로는 그래도 이제 소수의 그 보시기 때문에 그래도 뭔가 안락함이 있다고 해야 되는데, 여기는 그 유튜브 제가 또 할 줄도 모르고 그런 거를 모르다 보니까 또 아무래도 인스타가 좀 더 편한 것 같기는 해요. 근데 대신에 이제 유튜브는 한 번 더 내가 생각을 한 후에 자를 거 자르고 약간 이렇게 해서 올릴 수가 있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저마다의 약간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둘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장점을 보려고 노력하면 또 장점이 보이고, 안 보려고 노력하면 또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시간 동안 나의 장점은 무엇일까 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렇게 따지면은 인스타에서는 워낙 그런 뭐라 해야 되지?
좀 좋은, 내가 기분이 좋고 행복하고 또 좋은 거 맛있는 거 먹거나 좋은 곳에 갔을 때 사진들이 많기 때문에 좀 상대적인 박탈감이 들 수도 있잖아요. 나쁘게 생각을 하, 하게 되면. 근데 오히려 저는 인, 인스타가 좀 편했었던 게 약간 일기장 같은 느낌이기도 하고 좀 부담 없이 뭔가 올릴 수 있고 막 이렇게 좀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약간 유튜브도 약간 부담이 된다고 해야 되나? 한번 걸, 걸치기 때문에 한번 걸쳤음에도 뭔가 실수를 한다고 하면 그건 조금 안 될 상황 같기도 해서 음, 더 부담이 되는 것 같아요. 영상 작업을 워낙 잘하시고 재밌는 것도 너무 많고 그래서 그래서 유튜브를 딱 틀어놓고 막 일을 하거든요. 근데 너무 재밌는 컨텐츠들이 많아서 제가 이제 관련 있는 그런 동물 관련해서 되게 많이 보거든요. 동물을 워낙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올 가을에 동물원을 가고 싶은데 갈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약간 예전에 애들 데리고 이제 소풍 가면 동물원 가거나 이러면 진짜 너무너무 힘들고 막 이랬는데 지금은 약간 그립기도 해요. 그 동물원에서 아이들이 다 자고 있어서 선생님 왜 아이들이 자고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면 어, 막 밤에 너무 많이 놀아서 피곤한가 봐 막 그렇게 <laughs> 되지도 않은 얘기를 했었는데 그러니까 아이들의 말 한마디가 항상 무슨 질문을 할지 모르니까 준비는 해가지고 가는데 그래서 막 전날에 왜 동물원 친구들은 왜 잠을 자는지 <laughs> 쳐봤는데 자유 없고 약간 갇혀져 있고 그러니까 더 그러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했어요. 거의 나와 있는 게 또 정답은 아닐 수가 있잖아요. 동물의 입장에서 생각한 게 아니기 때문에 저도 추측하는 걸 수도 있고. 다 만드는 것 같아요. 다 만들었어. 만들었어요. 나 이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요렇게 붙여줄 거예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요렇게. 제가, 제가 안 붙였네요. 여기 펄럭거리니까 붙여주고 붙여주고 여기를 오히려 막 편집하고 이런 거에 크나큰 욕심도 없고 뭔가 재밌는 채널이 아니라서 재밌게, 재밌게 촬영할 수가 없으니까요. 뭐 이러면서. 근데 브이로그 되게 많이 보는데 아 진짜 우리 선생님 진짜 열심히 하시는, 열심히, 열심히, 아씨. <laughs> 열심히, 열심을 다해서, <laughs> 열심히 하지 몇 번째 하는 거야. 열심을 다해서 일을 하시고 계신 것 같아서 와 진짜 멋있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다섯 개만 만들어도 됐었는데? 아 맞네. 아 맞네. 그치 맞아. 여섯 칸이면은 다섯 개만 있어도 되는데 내가 숫자를 잘못 썼죠? 하나 만들어 놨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 짜잔. 이제 붙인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